성경에 보면 손님을 대접하는 것은 성도의 중요한 덕목 가운데 하나입니다. 로마서 12장 13절에 보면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은 특별히 교회의 직분을 맡은 사람은 남을 잘 대접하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9절에 보면 선한 청지기는 대접을 원망 없이 하여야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과 디도서 1장에 보면 교회의 지도자가 갖추어야 될 여러 가지 덕목이 나오는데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이 빠지지 않고 꼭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아브라함이 나그네를 대접하는 그 장면입니다. 손님 대접은 교회의 일꾼과 교회의 지도자가 갖춰야 될 중요한 덕목인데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구체적인 모범을 보는 것입니다. 먼저 1절은 개역성경에 오종쯤이라 그렇게 번역되었습니다. 히브리어로 홈이라는 이 단어는 한낮의 더위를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날이 뜨거울 때에 이렇게 번역하였고 영어 성경들은 대개 in the heat of the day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하루 중에 가장 더울 때에 손님이 왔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은 모든 사람들이 다 쉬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장막문에 앉아서 쉬고 있었습니다. 그때 세 사람이 아브라함의 장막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하필이면 가장 더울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쉬고 있을 때 온 것입니다. 그 시간은 손님을 맞이하기에 가장 짜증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이 귀찮아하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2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그들을 보자 곧 달려나가서 영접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계속 읽어보면 처음 보는 나그네에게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브라함의 대접은 극진했습니다. 먼저 땅에 몸을 굽혀 절하며 내 주여 이렇게 영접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종이라고 부릅니다. 창세기를 계속 읽어보면 이러한 표현들은 하나님께만 드리는 표현일 뿐만 아니라 정중하게 상대방을 높일 때에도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겸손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는 종의 자세로 대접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사람들에게 발을 씻고 나무 아래서 쉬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상대방을 편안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음식을 장만하는 모습을 보면 급히, 속히 이런 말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달려갔다는 말도 있습니다. 우리가 눈에 선하게 얼마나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지 보이는 것입니다.
억지로 마지 못해서 움직이는 사람은 슬로우 모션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나 신이 나서 기쁨으로 열정으로 움직이는 사람은 이렇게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아브라함은 좋은 것으로 대접했습니다. 떡을 반죽할 때에 고운 가루를 쓰라. 짐승떼 중에서 가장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손수 골랐습니다. 물론 무리하게 빚을 내서 대접한다든지 자기 체면 때문에 상다리가 부러지게 대접하는 것도 올바른 대접은 아닙니다. 그러나 맛이 없어서 자기는 안 먹는 것이라든지 건강에 안 좋아서 자기 식구들에게는 안 좋은 것을 손님에게 주는 것은 올바른 대접이 아니겠죠. 아브라함처럼 자기가 갖고 있는 것 가운데 자신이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좋은 것으로 대접하는 것이 바른 태도입니다. 요약하면 아브라함은 가장 힘든 시간에 나그네를 대접했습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대접했습니다. 겸손한 자세로 기쁜 마음으로 좋은 것으로 대접했습니다. 창세기를 계속 읽어보면 아브라함이 대접한 이 세 사람은 하나님과 두 천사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과 천사들을 대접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도 있었느니라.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천사를 알아보고 혹은 하나님을 알아보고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대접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부지 중에 모르면서 그렇게 극진하게 대접을 했습니다. 그러나 뜻밖의 하나님을 모시는 영광을 얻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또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주는 것도 결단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내 이름을 높이고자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된 자가 되라. 주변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섬기고 위로하고 도움을 줄 때에 우리는 뜻밖에도 부지 중에 주님을 섬기는 그러한 귀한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극히 작은 우리 이웃들 가운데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생애 최고의 VIP를 영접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 생애에 영접해야 될 최고의 VIP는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로 13절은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그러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에 이 세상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흔히 이 구절은 불신자들에게 마음을 열라는 말씀으로 많이 인용이 되는데, 실제로는 이 말씀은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미지근한 교회였습니다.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 주님과 살아있는 교제를 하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 두 제자가 예수님과 함께 음식을 나누며 주님이 축사하신 떡을 받을 때에 눈이 밝아져서 주님을 알아보았다고 하였습니다. 영안이 밝아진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성경을 풀어서 설명해 주실 때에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과 살아있는 교제를 하지 않고 문 밖에 세워둔 사람은 심령이 뜨거워질 수 없고 영안이 밝아질 수 없습니다. 주님을 영접하고 교제할 때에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정성으로 대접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음에 주님을 영접하고 무엇으로 대접해야 할까요? 물론 살찐 송아지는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어떻게 서브하는가? 예배를 통해서 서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서비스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영접하고 우리의 입술의 열매로 찬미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이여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는 예배로 주님을 서브하고 헌신과 봉사로 주님을 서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창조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릭 워렌 목사님이 그 목적이 이끄는 삶에서 인생의 첫 번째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첫 번째 방법은 예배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서브하는 것입니다. 예배에 빠지면 안 되겠죠. 예배에 늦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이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이 주님을 영접하고 대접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명년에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우리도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전화 걸어서 자기 할 말 막 한 다음에 뚝 끊어버리는 그런 사람은 아니십니까? 우리는 good listener, 하나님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큰 복을, 큰 약속을 주시려고 하시는데 우리가 잘 들어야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성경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벗이라고 불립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감추는 것이 없이 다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후손이 400년 동안 남의 나라에서 종살이 하다가 다시 해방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소돔성을 멸하러 가실 때에도 나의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하시면서 롯이 살고 있는 소돔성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15장 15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예수님은 천국의 비밀들을 숨김없이 제자들에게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종이 아니라 친구로 대하십니다. 친구 사이에는, 참된 친구 사이에는 비밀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쏟아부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비밀도 없고 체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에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곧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다 동정하신다. 주님께서 친히 나를 위해서 또 간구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마치 친구와 대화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고민과 슬픔과 두려움을 내려놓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든든하고 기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딱 한 가지, 솔직함입니다. 죄를 자백하면 용서해 주십니다. 두려움을 고백하면 용기를 주십니다. 의심을 호소하면 확신을 주십니다. 앞길을 의탁하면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셔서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기도를 또한 인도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서 친히 기도해 주십니다. 반면에 주님은 우리에게 또한 말씀하신다 그랬죠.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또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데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소원으로 주신다. 우리 마음의 소원으로 주시는 그것이 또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소원을 심어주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친구처럼 대화하며 교제한다는 것은 참으로 엄청난 특권입니다. 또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것을 뜻합니다. 친구가 되는 것이 특권이라면 동역자가 된다는 것은 의무입니다. 동역자는 자기가 가진 것을 상대방과 나누면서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동역자는 서로를 위해서 헌신해야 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내가 너희의 먹고 사는 그런 문제들은 다 해결해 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할 때 하나님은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헌신할 때, 나는 손해보기 싫어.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 천만의 말씀, 하나님은 축복해 주십니다. 신명기 28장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모든 명령에 순종하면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넘치는 축복을 주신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소생이 축복을 받고 밥그릇이 복을 받고 대적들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며 창고와 생업이 복을 받고 세계 만민 위에 뛰어난 성민이 되고 꾸어질지언정 꾸이지 아니하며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해주신다. 이렇게 쭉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 드리면 손해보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말씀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아이고, 하나님 앞에 엄청난 손해보겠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나의 집을 세우겠다는 그러한 뜻을 가졌으니 내가 너의 집을 영원토록 견고케 해주겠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므로 얼마나 큰 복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은 지혜를 구한 솔로몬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내 마음에 맞는 기도를 하였으니 내가 너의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더해 줄 것이다. 네 평생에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다. 솔로몬이 얼마나 큰 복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면 복을 받습니다. 손해보는 게 아닙니다. 동역자는 자기가 가진 것을 다 내어놓고 서로 돕는 관계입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과 몸을 드리십시오. 시간과 정력을 드리십시오. 물질을 드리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갖고 계신 천국의 보화들을 아낌없이 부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성령의 은사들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보살펴 주십니다. 우리의 사업과 앞길과 가정을 보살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더 잘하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는 동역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성도들을 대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을 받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과 대화하며 교제하는 특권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의 일에 동역하는 동역자들이 되게 해주시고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는 참된 헌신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